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고 크리에이터 31129 제품의 세 번째 형태인 이 잉어 모양을 조립을 해보았고요. 제품을 보기 전에 실제 이미지를 한번 볼까요? 여기 보면 이 색깔이 들어가 있는 잉어들을 비단 잉어라고 하더라고요. 비단 잉어들은 보통 주황색, 흰색, 검은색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, 이 제품 자체가 이제 주황색 브릭을 쓰다 보니까 이쪽 주황색과 검은색, 흰색이 들어간 이 비단 잉어를 모델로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비단 잉어의 모습을 보면 여기 입 주변에 수염이 있는데, 이렇게 수염이 이렇게 양옆으로 위아래로 돌아갈 수 있도록 표현이 돼 있고요. 눈도 약간씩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되고, 이 지느러미 부분도 큰 지느러미와 뒤쪽 작은 지느러미 부분이 있는데, 뒤쪽은 움직이지는 않게 돼 있고 앞쪽은 이렇게 앞뒤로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위쪽 지느러미는 이 정도밖에 안 움직이네요. 그리고 특징은 제품이 좀 형태가 크게 나와서 이렇게 4단계로 나눠져서 움직일 수 있어요. 그래서 물고기의 움직임을 이렇게 이렇게 잘 표현할 수 있도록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꼬리는 위아래로 360도로 돌아가고요. 특이하게 이제 뒤쪽 지느러미는 이렇게 벌어질 수 있도록 해뒀어요. 그래서 물고기 형태가 생각보다 실제와 너무 가깝게 나와서 좀 놀랐고요. 특히나 제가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이 움직임이 가장 잘 자연스럽게 표현이 된 것 같아서 마음에 든 부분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꽃은 부가적으로 이제 수련꽃이라고 나와 있던데, 약간 물고기 물속에 있는 떠있는 물꽃하고 물속에 있는 잉어를 이미지로 나타낸 것 같네요. 그래서 세 가지 제품의 형태를 다 조립해 보았는데, 마지막 잉어도 기대를 만족하는 좋은 형태로 잘 나와준 것 같아서 이 제품을 구매하실 때 이 물고기 잉어 부분도 잘 참고하셔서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